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셔스비TV의 비셔스비입니다. 이거 업데이트 되라. 여러분 암튼 여러분 뭐 할까요? <laughs> 여러분 뭐해요? 지난번에 혼자서 어몽스 하다가 최케빈이 만나갖고 쓰레기들아 이렇게 말했거든요. 그러다가 제가 추방당했더라. <laughs> 근데 여러분 딱 봐도 장난이죠? 제가 저기 어떻게 먹어요? <coughs> 여러분 그리고 이벤트들을 하고 있으니 7월 10일부터 8월 10일까지 여러분들 안 된다 그러면 구미호 플러스 나눔 물약입니다. 알겠? 응? 나 이거 안 눌렀음. 여러분 꿀잼이지 않나요? 저거 내 사칭, 저거 내 사칭인데? 야, 저 정도 나 사칭이야. 야, 너 사칭이지? 야! 야, 저 정도면 완벽 사칭이네. 야, 저 사칭 잡아. 개저걸로 사칭. 야, 어디 사칭 주제가 날 따라하려고 해? 나는 붉은색 피부라고. 챕터에도 숨어있네.
저서 4층 잡아. 4층 잡아야 돼. 야, 4층. 야, 저 4층. 죽여. 저 딱 봐도 저 4층. 내 4층이야, 저 정도면. 4층은 물러가라. 4층은 물러가라. 물러가라. 내 4층은 안 되지. 여러분, 제 4층 공략벌. 제 닉네임은 대문자 레벨 O V P 266467이거든요. 이거 0 아니다 5거든요. 그러니까 뭐 닉네임 전 먼저 구글하지 말아요. 제 유튜브 닉네임은 전 임양아스에서 씁니다. 여러분들 제 4층 만날 경우는 날타 구묘 있나고 물어보세요. 지금 제가 준비 중이어갖고 아직 없지만 혹시 님 몇 월 며칠까지 이벤트 합니다고 물어보시고요. 여러분들 만약에 다 있다? 그러면 거래에서 줘봐라고 했어요. 이벤트 당첨되어야 된다고 하죠? 그런 거 필요 없다고 해요. 제 4층 만날 경우는 제가 아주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한강 야외 방송하려고 하거든요. 언제. 이제 마지막 가방 갈게요. 달나라 말고 현시대의 마지막이죠. 화면 청소. 이걸로 못 채. 네, 여러분. 6B가 한번 돼요. 4.
이거 아까 그 4층 닮은 놈 어디가 안 보이는데 여러분 제 4층에 낚으시면은 진짜 저는 절대로 쪼그리지 않고요. 그러면 비밀용 거지 비밀용 거지 있나 말해봐. 뭐야? 방금 깡턴데요, 여러분? 이건 안 먹으라 뭐지? 만약에 거지 있나 물어봐. 저한테 거지 비밀요원이 있거든요. 그 친구가 저한테 아이템이랑 전달해줘 모든 걸. 여러분, 아까 진짜 대사치인데요, 저 정도면? 내 김자야, 너도 인정하지? 그건 너무 인정한데. 아무튼 저 4층은 무시하고 전 환생. 돈도 충분히 모여있고요. 여러분 아까 전에 처음엔 저 한 대 뒤진 줄 알았거든요. 와! 대박! 신박해 유유어이. 깡! 이게 바로 빠빠바바빠빠바바. 모두 어제 강이라고 말했죠. 근데 오늘 아침에 확인해보니까 제작자님, 저도 아까 전에 그거 해달라고 스킨 만들어달라 부탁하고 저기 링크도 올려주셔야죠. 에? 아니 제작자님, 제발 저 스킨도 만들어주세요. 저 사칭. 어허. 아까 저 사칭 내 아직 안. 저 내 사칭 봐봐. 우와. 저희 저 정도는 님들 신고하세요.
그리고 벌을 키우고 있습니다. 일어났어요. 제가 그거 벌들 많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예전에 캐리 매니아였거든요. 아, 다행히도 나 발로 안 쳐졌다. 여러분, 저건 내 왕 사칭인데요. 여러분, 제 사칭을 만난다면 117에 전화하세요. 아니면 경찰한테 전화해도. 제 스킨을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. 이 모자가 제일 희귀한 거예요, 저한테. 그냥 베이컨 옷, 그리고 베이컨 바지, 그리고 흰 신발에 붉은 색깔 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깔 깔깔깔. 여러분, 댕수님 어디 갔냐고요? 뭐 먹으러 갔다는데요. 댕수님 한테 오늘 아침에 만나서 말해보더니 그거 밥 먹으러 갔대. 뭐 먹으러 갔대요. 아, 좋겠다. 나 방송 좀 먹어. 배고픈데 나. 내가 자주 먹으면 되겠지. 때려부터. 네, 여러분, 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. 죽어라, 맴매. 맴매 스킨.
저거 봐. 링크 봐. 첩첩이어서 못 봐. 너 줄 수 없났나? 아, 이거 팔아야지, 맞다. 내가 이걸 왜 안 팔 생각. 팔면 70원 되나. 마지막 총 사고. 와, T거든요? T10원인당. 마지막 총 그럼 사기 쉽겠는데? 마지막 가방에 거의 보이시면 마지막 총. 가다 언제 나도 간다. 바이. 일단 80원 와볼게요. 와, 아까 4층에 대한 얘기였고, 이제는 곧 있으면 환생이죠. 여기서 진짜 저를 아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제가 왕따니까요. 추천, 여기 보세요. 추천 영상. 추천 영상은 저 아직 뜬 추천 영상 뜬 분 알려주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땡땡땡 하면 이렇게 하면 나와요. 이렇게 얘기해주세요. 알겠죠?
이제 마지막처럼 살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너무 비싼데? 난 이거 환생 아직 한 번밖에 안 했단 말이야. 그리고 나 환생 그리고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야. 선빵 한 대 때리고 빠졌죠? 내 완벽 사칭 어디 갔어? 내 사칭! 난 가만두지 않겠어. 짱이야 삐셨어. 저던 여러분, 환생할 때가 되었습니다. 간다! 딴단단단단다다 환생의 준비 맞춰주 근데요. 님님님님 양네 사스예 님. 여러분, 와, 유튜브 시작하자 만들지만 조회수 총 합치면 106개였나. 아무튼 그렇게 나온다고요. 모든 영상 다 합치면. 제일 인기 많은 게 아저랑 vs 비셔스비라고요. 그냥 그거 혼자서 한 조회수 20개 찍었던데 옛날 때 8개였던 것 같은데 전 이 90년 동안 아니 근데 이게 90년 하면은 엄마 아빠도 없죠. 혼자서 지내겠죠. 뭐야 여러분. 이제 그러면 컨트롤. 네. 오늘 방송하기 전에 그거 푸딩 젤리 맞나? 그거 한번 보고 왔거든요. 뭐 도망가 도망가! 이런 영상도 있어갖고 저 그때 깜짝 놀랐어요. 그때 샷발 쳐갖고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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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 여러분, 저도 이제 환생할 단계죠. 간다! 드디어 환생이다! 가자, 똥무들! 우와, 똥무들이야! 뚜두다! 옛날 때 전 태삭이었다고 이젠 그냥 방송하는 비셔스비죠. 똥무들! 돌격! 여러분, 가자 똥무들! 가자 똥무들! 우와! 가자! 가자! 추억을 거쳐서!
추억들이 거쳐서 환생하러 가자! 아! 동물들 돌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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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컥덜컥 돌진하라! 둥두둥 돌진하라! 이제 이런 건 바로 환생이다! 우리한테 있는 건 모두들 돌격하라! 죽지 마라! 뭐 예의상이동 죽지 마! 모두들 돌격하라! 여긴 어디? 난 누구지? 응. 이걸 어떻게? 씨발. 아, 이거 엄청 약해 보여. 아, 초라한 걸로 내가 갈 수 있는 거 맞아? 아무튼 가보자. 야, 이거 너무 데미지 약한데, 이거? 야, 이거 왜 이리 약해? 팔자. 그래도 좀 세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이벤트를 하니 꼭 빠지지 말고요. 이만.